안녕하십니까. 2026년 1월 29일 차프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SK하이닉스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죠. 그리고 삼성전자 실적도 이미 나왔었지만, 잠정치가 나왔었지만 확정치도 나왔고, 그래서 우리나라 반도체 주식들이 굉장히 강할 수밖에 없었다 하는 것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실적으로. 그래서 아마 당분간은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우리나라 시장을 주도하는 그런 시간이 조금 더 이어지지 않을까. 여기에다가 코스닥이 또 지금 많이 움직이고 있죠. 정부에서 코스닥 지원책을 마련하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도 당분간은 괜찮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우리나라 장은 지금보다는 조금 높은 지수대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laughs> 이 계좌 같은 경우에 오늘 예약 매수 주문을 오늘은 안 넣으려고 했는데 장이 조금 가열이라서 지금 제 메인 계좌가 대우증권에 있거든요. 그래서 대우증권 계좌를 조금 확인해 볼 게 있어서 거기서 주문을 넣으면서 오늘 이 계좌까지도 주문을 넣게 됐습니다. 어제 제가 조금 방송 시작하면서 조금 황당한 일이 있었는데 그 말씀을 조금 드리자면은, 제 주계좌인 대우증권에서 이 정기 투자를 제가 넣는데 종목을 거기에서 제가 좀 계좌가 많다 보니까 주계좌라서 계좌가 한 열 몇 개가 되거든요. 대우증권에. 그래서 각 계좌별로 해서 40종목 이상의 정기 투자를 주문을 넣었죠. 물론 한 주씩 이렇게 넣으니까 금액은 그렇게 크진 않는데, 그래서 주문을 넣었는데 이게 제가 종목이 많다 보니까 제대로 확인을 안 했는데 매일 주문은 들어오니까 확인을 해보니까 소수점으로 주문 넣은 종목 중에서 일부가 체결이 안 되더라고요. 주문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이거 조금 알아봐야 되겠다 싶어서 대우증권에다가 <laughs> 제가 전화를 걸었는데 전화를 아무리 해도 안 돼. 그래서 겨우 2시간 넘게 해서 겨우 통화를 했는데 한다는 얘기가 정기 투자 같은 경우는 150개래요. 예약 주문하는 거하고 합해서 190개가 주문이 들어간대. 그래서 내가, 아니 내가 불과 며칠 전까지 그거 이상으로 주문을 넣었는데 뭔 150개냐. 그게 무조건 150개래. 그래서 일단은 끊었죠. 처음에는 좀 바쁜 일이 있어 끊었다가 다시 제가 또 다른 상담을 하고 전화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다시 전화를 걸었거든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그 사람이 그 전에 상담하신 분하고 통화를 해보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알았다, 전화를 달라 그렇게 얘기하고 대우증권에 제가 찾아갔죠. 답답해서 찾아가니까 대우증권 자체에서도 몰라요. 본사에서 그거는 아는 거니까 우리들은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전화를 걸 수밖에 없다.
뭐 어차저차 해서 어쨌든 그분하고 처음에 전화했던 분하고 다시 또 많은 시간이 흘러서 <laughs> 제가 또 전화하고 전화하고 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통화를 했는데 또 150개래. 그럼 내가 아니 제가 150개 이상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150개가 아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150개래. 그래서 아니 내가 400개 가까이도 체결이 됐다. 그러니까 한다는 소리가 그럼 잘 된 거 아닙니까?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니 그게 잘 된 게 아니잖아요. 자기들이 시스템 150개로 만들었는데 300개, 400개 체결됐다면 시스템이 이상이 있는 거니까 그게 뭔가 이상이 있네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잘 된 거래. 그래서 뭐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또 아니 그래도 이게 150개 그러시는데 300개 넘게 이렇게 체결되는 거는 이상한 거 아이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 것 같아요. 제가 기억에 제가 하기에는 기억 안 나는데 그러니까 한다는 소리가 아니 왜 전화하셨는데요? <laughs> 이래요. 체결이 잘 되는데 제가 분명히 300 몇 개는 체결이 되는데 나머지 안 되는 것 때문에 그게 왜 몇 개까지 되는가 그걸 물으려고 전화했는 건데 지금까지 맨날 며칠을 사람하고 통화하면서 힘들게 해놓고는 한다는 소리가 왜 전화했나 <laughs> 나 이런 식으로 얘기해 보니까 조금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상황 되면 조금 목소리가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아니 이게 150개가 아니라는데 자꾸 150개라고 우기는 것도 잘못된 거 아니냐. 내가 했다는데 뭐 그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laughs> 한다는 소리가 저도 사람입니다. 그래요. 상담원도 사람입니다. 목소리 높이지 마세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니 고객도 사람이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맞받아쳤던데 황당하죠. 예. 제가 그 전에 삼성전자 서비스도 그렇고 요번에 미래에셋 대우도 그렇고 보면 우리 감정 노동하시는 분들 서비스직 근무하시는 분들이 처우 개선이 많이 향상이 됐고 그분들을 위한 이런저런 대책도 많이 마련되고 있는데 오히려 역으로 고객이 그런 것들 때문에 역차별 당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자기가 자기 할 일을 똑바로 하고 제대로 응답을 하고 제대로 응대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고객이 억지로 소리를 지른다든가 욕설을 한다고 한다면 거기에 대해서 왜 그렇게 하십니까? 우리도 사람입니다. 정당하게 대우해 주십시오. 하고 얘기하는 것은 바람직한 거지만 고객이 물은 질문에 전혀 답을 못하고 엉뚱한 소리로 자꾸 우기고 고객 얘기는 듣지도 않고 자기 말만 자꾸 하고 자기 의견만 자꾸 내면 상대가 당연히 열받을 수밖에 없죠. 그럼 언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그렇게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저희도 <laughs> 사람입니다, 소리 지르지 마세요 하면 약 올리는 거죠. 저 경우 같은 경우는 뭐 간단하게 제가 그 전에 체결을 했다 그러니까 계좌 볼 수 있잖아요. 계좌 보고 이 사람이 몇 개가 체결됐는가 보면, 아, 150개 이상 훨씬 뭐 200개 300개 체결됐다 하는 게 바로 확인이 되니까 그것만 봐도 아, 이게 뭔가 우리 측에서 잘못됐구나, 뭔가 이게 상담이 지금 잘못되고 있구나 바로 파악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아, 이게 지금 이렇게 지금 뭐 다른 부서에서 연락은 왔는데 제가 볼 때도 요거 조금 잘못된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라고 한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대처하는 게 맞고, 고객이 그렇게 계속 그게 아니라고 얘기를 하면 일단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맞지, 그거를 바닥바닥 우기는 것은 맞지 않다. 어쨌든 오늘 아침에 그래서 대우증권에 제가 다시 한번 또 내가 실수를 했는가 싶어서 확인하는 차원에서 오늘 주문을 안 넣는 날인데 주문을 넣었거든요. 그랬더니까 뭐 380개 정도가 주문이 되더라고요. 제 말대로. 그래서 어쨌든 그런 상황이어서 이 대우, 이제 키움도 오늘 예약 매수 주문은 지금 넣은 상황입니다. 예. 조금 말이 길어졌는데 어쨌든 감정노동 하시는 분들이 대우를 받아야 되고, 그분들에게 막말하고 나쁜 말하고 하는 사람들은 정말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저도 생각을 하는 사람이지만, 그런 처우 개선을 이용해서 자기 일을 게을리하고 오히려 고객을 조금 뭐라 그래야 되죠? 쉽게 보는, 자기 일을 미루는 듯한 책임감이 없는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문제인 것 같다. 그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가 이 말하고 있는 동안에 코스피가 아까보다 더 떨어지고 있대요. 참, 참 아이러니하죠. 예. 오늘 주문 안 넣는 날인데 주문을 넣었더니만 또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네요. 자, 본격적으로 주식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쓸데없는 소리는 이쯤에서 끝내고, 자, 오상계좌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약 매수 주문된 종목은 체결이 거의 다 됐을 것 같은데. 코덱스 코리아 밸류업, 코덱스 200, 타이거 200, 코덱스 고배당주, 코덱스 바이오, 코덱스 삼성그룹 밸류, 타이거 헬스케어, 코덱스 150, 코덱스 2차전지산업, 타이거 삼성그룹, 타이거 반도체 탑10, 솔 AI 반도체 소부장 이렇게 체결을 했고 다 체결이, 아니, 주문을 냈고 다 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잔고를 확인하면 보유 종목은 코덱스 AI 핵심 장비, 타이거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타이거 K 방산우주, 코덱스 삼성그룹, 코덱스 AI 전력 핵심 설비, 타이거 CD금리 투자 KIS, 코덱스 CD금리 액티브, 코덱스 고배당주, 타이거 헬스케어, 코덱스 바이오, 코덱스 200, 코덱스 코스닥 150 등등 이런 종목들 보유하고 있습니다. 종목명과 수익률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30계좌입니다. 예약 매수 주문된 종목은 코덱스 고배당주, 타이거 헬스케어, 타이거 200, 코덱스 200, 코덱스 코리아 밸류, 타이거 삼성그룹, 코덱스 삼성그룹 밸류, 코덱스 코닥 코스닥 150, 코덱스 2차전지산업, 코덱스 AI 전력 핵심 설비, 타이거 반도체 탑10, 솔 AI 반도체 소부장 등등 이런 종목들 예약 매수 주문내고 다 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잔고를 확인하면 보유 종목은 코덱스 AI 반도체 핵심 장비, 타이거 K 방산우주, 코덱스 바이오, 타이거 은행 고배당 플러스, 코덱스 삼성그룹, 타이거 헬스케어, 타이어레, 코덱스 고배당주, 코덱스 코리아 밸류, 코덱스 200, 타이거 삼성그룹 등등 이런 종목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종목명과 수익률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 계좌는 팔 게 몇 개 있죠. 매도하겠습니다. 보자. 요거 한 준대 10% 넘었으니까 코덱스 AI 반도체 핵심 장비 매도하겠습니다.
19,055원이네. 55원에 매도. 그리고 내려가서 타이거 헬스케어 요거는 53,940원에 한 주 매도. 이 가격차가 좀 있네. 그 사이 좀 떨어진 것 같은데. 53,940원에 매도. 다음은 오, 매도가 되네요. 가격차가 있었는데. 코덱스 고배당주 15,245원에 두 주 매도. 다음은 코덱스 코리아 밸류업 21,970원에 매도. 코덱스 200 75,050원 매도. 그 사이에 많이 떨어졌나. 다음은 타이거 200 한 주 74,975원 매도. 예, 이렇게 매도 주문을 다 냈습니다. 일별 손익 확인해 보겠습니다. 30계좌는 어제 4,575원 매수, 42만 3,885원 매도, 수익률은 7%, 실현손익은 27,716원이었습니다. 오늘은 매수가 44만 8,340원, 매도가 53,940원, 수익률은 2.31%, 실현손익은 1,216원입니다.
53계좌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제는 매수가 68,625원, 매도가 127,440원, 수익률은 5.09%, 실현손익은 49,745원이었습니다. 오늘은 매수만 485만 8,890원 있고 매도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자, 타이거리츠 부동산 사야 되겠죠. 30계좌 같은 경우는 어제 27,716원, 그럼 요만큼 타이거리츠 부동산 인프라를 사야 되는데, 타이거리츠 부동산 인프라가 4,515원이네요. 그러면 27,716원 나누기 4515는 6주네. 6주 30계좌 매수. 53계좌 같은 경우는 어제 49,745원, 49,745 나누기 4515는 11주네. 11주 매수. 예, 이렇게 주문 넣었습니다. 바로 체결은 안 되네요. 자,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SK하이닉스 오늘 실적이 발표된 게 아니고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어제 저녁에 SK하이닉스의 실적 발표했죠. 오늘 실적 발표하고 난 다음에 조금 떨어지고 있는데 자사주 소각 이슈도 대두되고 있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배당금도 지금 조금 올려주는 것처럼 그렇게 올려주는 걸로 발표를 했던데, 지금 SK하이닉스가 2.5% 떨어지고 있고 삼성전자가 3% 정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매수의 기회일 수도 있다. 물론 한꺼번에 많이 살 필요는 없죠. 조금씩 조금씩 사면 되니까. 외국인들이 아마 팔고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는데, 심각하게 받아들일 건 없다. 왜? 둘 다 실적이 뭐 그런 대로 잘 나왔으니까 앞으로 조금 더 갈 가능성은 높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항상 실적 발표 후에 좋은 실적을 낸 후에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죠. 이게 그 실적을 보고 지금까지 올랐다가 막상 실적이 뉴스가 현실화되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에 너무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다. 다음 분기는 삼성전자든 SK하이닉스든 실적이 더 좋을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 그래서 뭐 무조건 뭐 좋다 이거는 아니고, 왜냐하면 돌발 변수라는 게 항상 존재하니까 주가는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그 점은 유의해야 되죠. 또 주가가 워낙 많이 지금까지 올랐으니까 떨어지면 또 그만큼 또 많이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것까지도 생각을 하기는 해야 되는데, 그렇다 해도 어쨌든 현재 분위기로 봐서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는 우리나라 시장을 주도할 만한 충분한 그런 가치가 있다, 여력이 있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아니더라도 그 외의 섹터들도 상당히 힘을 냈었죠, 최근 들어서. 그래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먼저 주도하고 가면 그 뒤에 종목들도 결국은 따라오른다 하는 것을 이번에 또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점 조금 새겨서 투자할 때 이왕이면 당장은 못 가더라도 움직이는 종목, 예를 들면 바이오나 2차전지나 뭐 로보트나 이런 쪽을 공략해야 된다. 전혀 얼토당토 안 한, 전혀 주목받지 못하는 섹터의 종목들은 사봤자 이게 단기적으로 오르기가 굉장히 힘들다. 예. 오늘 주가가 조금 뭐 안 좋긴 한데 이게 장기간으로 갈 것 같지는 않고, 단기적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은데, 일단은 그래도 주가라는 것은 어떻게 갈지 우리가 예측하기에는 여러 가지 변수가 워낙 많은 그런 시장이 주식시장이죠. 그래서 철저하게 내 돈 가지고 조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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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도 살피고 뉴스도 참조하고 각종 이런저런 뉴스 소식들도 조합해서 비교해보고 하면서 공부를 조금 하면 훨씬 더 주식시장에서 더 큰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이상 차프로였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든 SK하이닉스든 장중에 제가 봤을 때는 한두 번 반등을 줄 가능성이 높으니까 단타 치실 분들은 단타 쳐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물론 큰 금액 갖고 하면 안 되죠. 재미삼아 한두 주 샀다가 팔았다 하는 거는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이상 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